와, 너무 많다. 와, 전국에서 지금 제일 빨리 우리 신약세 구독자분들에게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보라색 끼는 줄기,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어서 특히 간에 좋습니다. 근데 이거 머위는 그러니까 경상도 말로 머구고요, 표준어는 머위입니다. 근데 이게 제주도에 가면 털머위라고 있는데 나중에 같이 사진 첨부해서 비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독성이 있어서 독초입니다. 근데 육지에 있는 분들은 헷갈릴 이유가 없죠. 왜? 그 자연에는 없거든요. 근데 제주도나 남부에 가면 길가에 옆에 심어놨습니다. 그게 뭐인 줄 알고 먹다가 뱉어놔가지고 죽지는 않았지만은 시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시급은 너무 그랬네요. 혼쭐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채취하겠습니다. 작은 건 안되고 무담리 구강자리인데요. 여기뿐만 아니라 저 위에도 어마어마하거든요. 이렇게 10년 동안 유지된 이유는 무담님은 뿌리를 채취 안 했기 때문에 다섯 뿌리 중에 세 뿌리만 이렇게 세 줄기만 딱 채취하거든요. 이러면 두고두고 자연산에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두고두고.
그래서 요거 턱 잘라서 하면은 요같이로 요 뿌리가 내리죠. 마디별로. 이 마디별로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이걸 잘라서 심으면은, 근데 요 뿌리를 다 캐버리면은 남는 것이 나중에 번식을 이 정도 하려면은 그만큼 또 몇 년 걸린다 이거죠, 시간이. 예. 머위 뿌리는, 예, 이런 식으로 뿌리로 번식한다는 것. 그럼 머위를 여기 채취하고 이렇게 놔두면 또 여기서 또 이어져 나갑니다. 나중에 매년. 여기 보시면은, 자, 머위 뿌리가 이렇게 있고, 요리도 가서 여기서 새로 올라오고, 예. 요거는 묵은데, 예. 요것도 여기서도 또 이리 가서 요리 또 올라오고, 예. 여기 올라오고, 또 이렇게 사방팔방 머위 뿌리가 여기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머위 뿌리가 이렇게 쭉 차 있는 거요. 보이시죠? 이 초기 올라온 것은 전부 다 머위 뿌리하고 다 연결이 된 겁니다. 예. 옆으로 가까이 다. 여기도 다 새로, 여기도 또 올라온 것은 또 여기도 이렇게 건들면은 이렇게 머위 뿌리가 여기 올라옵니다. 당겨서, 예. 지금 이게 이제 약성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이게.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딱 잘라주면은, 예, 이럴 때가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예.
지금 여 바닥을 만약 꽃갱이로 드러내잖아요.
예.
뿌리 완전히 다 차 있어요.
그러네. 꽉 찼네, 보니까 밑에.
완전히 켰어요. 꽉 차 있어요. 엄청 오래된 거지. 왜 그러냐면은 이게 흘러서 저까지 내려갔다는 것은 점점 내려간 것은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머위를 꼴짜기에서 저 입구에서 만약에 한두 개 발견하잖아요. 그럼 계속 올라쳐 봐야 돼요. 왜? 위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예.
야, 그건 엄청난 노하우인데. <laughs>
이게 돈 벌려고 하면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이제 보약이기 때문에 딱 먹을 사람들, 저도 이제 어머니 좀 암이 좀 있어가지고 그 채취하러 좀 다니는 분이라 채취하는 김에 좀 양이 많으니까 판매도 하고 하는데, 진짜 이 돈 벌려고 하면 안 하는 게,
제가 가방 봤거든요. 2kg도 안 돼요, 지금.
아, 이게 워낙 작아가지고요. 채취해도 해도 무게가 안 나갑니다.
잎은 작지만은 보라색 있죠. 이거 먹으려고 지금 우리가 지금 채취한 거거든요. 이 보약입니다, 보약. 지금은 이게 웬만한 산삼보다 낫죠, 이거 지금 먹는 게. 대중들이 압니다. 이게 강력한 항암 효과입니다. 모든 암에 씁니다. 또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갈아 먹거든, 아니, 그게 갈아서 먹거든요. 머위즙이라고 또 보니까 재배하신 분들 많이 팔더라고요. 근데 이게 야생이잖아요. 지금 이 철이 아니면 1년에 한 번 오는 딱 지금 잎보다는 줄기를 먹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길게 올라와야, 예. 이때가 참 맛있는.
우리도 먹방 한번, 야생 먹방 한번 해봅시다. 자, 김밥에 직접 채취한 보라색 줄기가 들어간 머위에 이렇게 한번 양껏 먹어보겠습니다. 먹방입니다. 나중에 가을 되면 송이 능이버섯 먹방 하겠습니다. 그때 구독자님들 한 두세 분 추첨을 통해서 선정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